아재들의 놀이터 크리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학익동 인천 지방법원 앞에 위치하고 있는 삼대째 손두부입니다. 이 집은 어, 순두부찌개가 굉장히 유명한 집인데요. 이 집은 원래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옥련동에 있다가 이쪽 학익동 쪽으로 이사를 왔습니다. 그리고 이 집하고 같이 직영으로 하고 있는 데가 송도골프클럽 옆에 옛날 토담 손두부 자리에서 지금 삼대째 손두부가 또 하나 있습니다. 그 집하고 이 집은 같은 직영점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집은 체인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인천에서 손두부 두부요리 전문점으로도 또 굉장히 잘 알려진 집이기도 합니다. 그럼 오늘 이 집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삼대째 손두부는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서부터 오후 아홉 시 반까지입니다. 그 다음에 도로변의 주차 가능 시간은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고요. 그 다음에 순두부 나오는 시간은 열 시 반, 오후 다섯 시 두 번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 집은 착한 가게하고 나눔 가게 인증이 돼 있는 업체고요. 그 다음에 냉콩국수하고 온콩국수를 사계절 판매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집에 가실 때는 항상 시간 맞춰서 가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매장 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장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테이블이 깔끔한 편이고요. 매장에 테이블 한 열다섯 개 정도, 그 다음에 개인 좌석이 저렇게 한 열 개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단체 룸도 하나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뭐 연예인들서부터 야구선수도 왔다 갔고요. 그 다음에 한국 사, 어, 소비자 평가 기준에서 상도 받으셨고, 그 다음에 보시는 것과 같이 뭐 콩비지는 무료로 드립니다. 냉장고에 있으니 가져가시면 되고요. 콩물하고 손두부는 사시는 겁니다. 콩물 대짜 팔천 원, 소짜 사천 원, 두부 한 번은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집의 주 메뉴는 저기 보시는 것 같이 두부보쌈 정식 식사료하고요. 그냥 식사료입니다. 법원 근처다 보니까 그냥 식사료 요 두 종류가 가장 많이 나가는 것 같고요. 원산지 표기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찬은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요. 손두부, 볶음김치, 콩나물무침, 김치, 콩자반, 도라지 무침 나오고 있습니다. 도라지 무침하고 콩자반은 수시로 좀 바뀌는 것 같고요. 나머지 반찬은 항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이 집에 혼자 가가지고 혼자 일 인분을 시켰는데요. 매콤 순두부 찌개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정식은 아니고요. 이 집에 가게 되면 매콤 순두부 찌개나 매콤 순두부 어, 보스, 아, 정식을 시키는데 여기 지리 순두부도 있습니다. 하얀 순두부 그것도 있으니까 그 두 개 중에 하여튼 하나 시키면 거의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집은 저 보시는 것 같이 고추기름이 있어서 짬뽕 같은 느낌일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그렇지는 않고요. 얼큰하면서도 굉장히 시원한 맛입니다. 그 다음에 두부는 포슬포슬한 맛이고요. 그리고 너무 손, 순두부 자체가 너무 부들부들해서 너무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렇게 보시는 것 같이 안에 계란도 하나 있고요. 그래가지고 잘 드시면 되고, 항상 얼큰한 맛을 좋아하는 편이라 저 얼큰한 맛을 시켜서 혼자 너무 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에 가시면 하여튼간 정식을 시키시던가 아니면 일반 그냥 저 일 인 메뉴를 시켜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콩국물, 좌측에 보시는 콩국물을 이렇게 한 잔씩 줍니다. 굉장히 고소하고요. 굉장히 마지막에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일 인 테이블에서 혼자 먹었고요. 오늘도 한 끼를 잘 먹었습니다. 그럼 구독, 알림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아재들의 놀이터 크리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